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하나님 앞에 불러주시고 주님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시간과 공간 속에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만나는 이들이, 나의 가족과 이웃들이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구 장입니다. 구 장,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 참회의 심령에 평안을 주시옵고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 찬송과 영광과 생명 구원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연약한 심령을 굳게 세워주시고 우둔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고 주의 뜻 받들어 참되게 살아가며 주 말씀 따라서 용감하게 하소서.
권능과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마음 기쁘고 그 말씀 힘되어 새 희망이 솟는다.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원에 잇대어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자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잠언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잠언 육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너가 만일 이웃을 위하여 담보하며 타인을 위하여 보증하였으면 네 입의 말로 네가 얽혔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 내 아들아, 너가 너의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같이 하라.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네 이웃에게 간구하여 스스로 구원하되 네 눈을 잠들게 하지 말며 눈꺼풀을 감기게 하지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새가 그물치는 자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 같이 스스로 구원하라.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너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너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면 너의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너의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불량하고 악한 자는 구부러진 말을 하고 다니며 눈짓을 하며 발로 뜻을 보이며 손가락질을 하며 그의 마음에 패역을 품으며 항상 악을 꾀하여 다툼을 일으키는 자라. 그러므로 그의 재앙이 갑자기 내려 당장에 멸망하여 살릴 길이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니. 우리 남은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오늘도 일 절에 내 아들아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마치 아빠 아버지와 함께 저녁에 산책하면서 또는 아침에 약수터 오르면서 아버지께서 나에게 해주시는 그런 한 가지, 이런, 이런 거는 저렇게 하라, 이런 거는 이렇게 하라 해주시는 그런 말씀 같습니다. 어, 세 가지입니다. 보증, 그리고 게으른 것, 또 어, 겉선 속악, 겉으로는 선하고 속으로는 악하고 뭐 그러면 안 된다 하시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해설을 봅니다. 성도는 재정 보증에 주의해야 합니다. 보증을 서는 순간 덫이나 그물에 걸린 동물 같은 처지가 되어 고통당할 수 있습니다. 보증이 위험하기에 함부로 보증 서는 사람이 줄었습니다. 그런데 자격 없는 자들을 위해 기꺼이 보증을 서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죄로 인한 대가와 영적 무기력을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에 사망에 이르고 맙니다. 이에 예수님이 그분의 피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소유임을 보증해 주셨습니다. 이 은혜를 얻은 자에게 게으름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게으름에 빠져 좀 더 자고 졸고 누워 있다 보면 가난과 결핍이 어느 순간 찾아옵니다. 속죄 은혜를 입은 성도는 성실하고 충성된 삶으로 주님께 영광 돌려야 합니다. 어, 누군가의 보증을 선다고 하면 당장은 낙관적으로 보면서 또 당장은 아무 일이 없고 하겠지만 아니라고 잠언에서는 반복해서 보증서지 마라 하십니다. 오늘 육 장 일 절부터도 그렇고 십일 장 십오 절, 십칠 장 십팔 절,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도 보증 서는 것은 지혜로운 것이 아니다 라고 절대로 보증서지 마라 라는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에게 냉정하게 살라고 서로 돕지 말라고 하시는 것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신앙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데 그럴 수 없습니다. 그러나 보증 서는 것은 그런 방식으로는 아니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생각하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보증을 서십니다. 하나님, 삼위 하나님 서로에 대해서도 그러하시고 또 우리를 향해서도 보증을 서신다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이 절을 보면 그가 또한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다 하셨습니다. 성령님, 우리의 삶에 함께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보증으로 계시다 하십니다. 즉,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다고, 우리를 책임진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또 성령님은 하나님께 우리가 받을 상속을 보증해 주신다라고도 하시는데요. 담보가 되어 주신다라고 에베소서 일 장 십사 절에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히브리서 육 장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신다라고 그것을 맹세하는 것으로 보증하셨다 하고요. 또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예수님이 우리의 보증이 되신다라고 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 보증이 되시고 보증을 서셨다, 또 보증 담보가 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그만큼 서로를 살피고 도우며 나누며 살아가야 하는 것인데, 하지만 보증을 서는 방식은 금하시는 것입니다. 가족 간에도, 부모와 형제 간에도 해당된다고 봅니다. 만약 이미 누군가의 보증을 섰다면 삼, 사, 오 절에 노루가, 새가 사냥꾼의 손에서 그물에서 벗어날 수 있다면 벗어나는 것처럼 즉시로 어, 그것을 해제해야 된다. 어, 보증 선 것을 풀어야 한다. 만약 이미 어, 그 문제가 나서 이미 대신 갚아야 하는 중에 있다고 한다면, 그래서 너무나 힘든 상황 중에 있다라고 한다면 또 거기에 맞는 하나님의 교훈과 은혜를 찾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재정적인 보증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보증 같은 것도 부모 간에도 형제 간에도 하지 않아야 한다라고 할 것입니다.
가족 간에도 교우 간에도. 그러나 결코 무정하게, 결코 사랑 없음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게으른 자여 게으른 자여 하십니다. 게으르지 말라, 성실해야 한다라는 것인데요. 그러나 어, 여기에만 치우쳐서 쉼을 갖지 못하는 것, 나 자신에 대해서나 어, 우리 공동체 안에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나 여유를 갖지 못하는 것, 함께 그저 시간을 함께 또 지내는 그런 것도 갖지 못하는 것, 그런 것은 아니다라고 어, 우리 가장 중요한 십계명에도 안식일 계명을 주시면서 나 자신뿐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종들과 나그네들과 가축들까지도, 그리고 땅에 대해서도 쉼을 반드시 어, 가져야 한다라고 해 말씀 주셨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게으르지 말고 성실해야 하는 것인데, 그러나 덮어놓고 어, 나 자신에게나 다른 사람들에게 이것만 강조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교회 공동체에서도 그렇고 일터에서도 가정에서도 어, 제도적으로도 빈부 차이가 너무 크게 되지 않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구는 뼈가 빠지도록 늘 쉼없이 일해야 하고, 누구는 어, 편하게 지낼 수도 있고, 어, 그런 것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지혜와 수고와 또 싸움도 필요하고 참여와 지지도 필요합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게으른 자여 게으른 자여 하시는데, 우리가 어, 예를 들면 노숙자분들에 대해서나 어떤 참 게으르게 보인다라고 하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 함부로 말할 수는 없는 주제입니다. 그 마음을, 그 삶을 어쩌다가 이런 처지가 되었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게을렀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 되어야 하는 중요한 과제가 있다면 어제 잠언 오 장의 말씀처럼 부부관계가 바르게 되는 것, 그래서 자녀들도 사랑을 받고 양육을 받고 바르게 교육을 받으면서 그렇게 되는 것이 먼저 되어서 어, 그래서 그 가운데 성실함도 배울 수 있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그런 힘도 기를 수 있고 되어야 하는 것이지, 그냥 덮어놓고 게으른 그 상태만 보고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하는 것처럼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해설입니다. 성도의 삶에서 용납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악인의 행위인 구부러진 말입니다. 이는 거짓말과 악한 계획으로 다툼을 일으킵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들도 없어야 합니다. 먼저 언급하는 다섯 가지는 머리에서 발까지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 즉, 교만한 눈, 거짓된 혀, 폭력적인 손, 악한 계획을 세우는 마음, 악을 향해 달려가는 발입니다. 이어지는 두 가지는 앞에 것이 섞인 결과물로 거짓 증언과 형제 사이를 이간시키는 일입니다. 이는 신앙 상태를 점검해보는 영적 체크리스트와도 같습니다. 건강한 신앙생활을 위해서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보고 그것을 버리도록 힘써야 합니다. 세 번째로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는 요약해 볼 때 겉선속악이라고 그것을 금지하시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선하고 바르고 의로운데 속으로는 교만하고 이간질하고 화평을 세우지 못하는 것, 그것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바른 말을 하고 바르게 살려 하고 하는 것, 귀한 태도이고 그렇게 되어야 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더욱더 반드시 되어야 하는 것이 있다. 정말 겸손한 것, 덕을 세우는 것, 화평케 하는 것, 다른 사람을 품어주는 것, 안아주는 것, 어, 그런 것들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이런 것들이 배제되고 바른 말만 하고 그런 수고하는 것은 십오 절에 말씀 주신 것처럼 갑자기 재앙을 겪게 될 것인데 그 살릴 길이 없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꼭 무슨 사고가 나는 것만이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의 삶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외로움을 어떻게 할 것이며 또 관계도 없겠고 자신의 삶을 돌아볼 때 내가 왜 그렇게 살았나라고 사람들 다 떠나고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세 가지 즉시 우리가 적용해야 하는 것, 또 항상 적용해야 하는 것, 교훈의 말씀 세 가지입니다. 보증은 금지, 게으른 것 금지, 겉선 속악 금지입니다. 첫째는 보증은 금지, 그러나 무정하게 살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 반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 모두 우리에게 보증서기까지 하시는 그 은혜, 그 마음을 알고 나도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그런 은혜를 나누며 어, 돌아보며 함께하며 살아가는 것인데, 그러나 재정으로나 또 정서적으로나 어, 하나가 되어서 보증을 서는 그런 것으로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게으르지 말아야 한다, 성실해야 한다. 갈라디아서 육 장 말씀처럼 각자 자기의 짐을 질 수 있어야 하는 책임 있는 삶이 되어야 하면서도 또한 서로의 짐을 함께 질 수 있는 것이 되어야 하는 것. 쉼과 여유, 그저 함께 지내는 시간, 이런 소중한 것들이 없이는 어, 그냥 하루하루 바쁘게 바르게만 살아가는 삶, 성실하게만 살아가는 삶은 또한 아니다. 그래서 크고 작은 공동체 내에도 이렇게 성실하게 살아가는 것도 될 수 있도록, 또한 쉼과 여유도 함께 될 수 있도록 지혜와 수고와 또 그러지 못한 지금의 모습에 대해서 어, 바꾸어야 하는 그런 수고가 또 필요하고 어, 참여와 지지가 필요합니다. 알지도 못하면서 다른 사람 보면서 그 현상만 보면서 게을러 빠졌다 그런 말 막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셋째는 겉선소각 금지입니다. 바른 말이라고 해서 좋은 것만이 아니다. 정말로 덕을 세우고 사람을 세우고 세워줄 수 있는, 화평케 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 세 가지 즉시 적용하고 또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말씀을 오늘도 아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꼭 그렇게 되어야 한다 하시는 주시는 말씀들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함께 불렀던 찬송의 가사처럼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창조의 하나님, 섭리의 하나님, 그 지혜로 우리를 가르쳐 주실 때 잠언에서 하나하나 구체적으로 많이 가르쳐 주십니다. 그 말씀들 기억하고 또 즉시 적용해야 하는 것, 즉시 고쳐야 하는 것, 항상 기억해야 하는 것, 우리가 잘 기억하고 살아가기 원한다고 날마다 주님 지혜로 교훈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어, 힘든 상황 중에 이미 놓이게 되었다면 그에 맞는 또 하나님의 또 능력으로 또 구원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기 원한다고 기도드리고, 우리 환우분들을 위해서 그 이름을 올려드리며 기도드리고, 또 오늘 우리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걸어가는 모든 곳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성품이 흘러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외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삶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와 성품이 흘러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주와 나에게 역사하는 우리가 있게 되게 되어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바라보며 살아가는 하나님